특별히 이 용머리라는 곳이 어, 성 김효임 골롬바, 또 성 김효주 아네스, 또 성 원귀임 마리아, 그리고 그분들은 기해박해 때 순교하신 분들이고요. 왠지 이름도 이쁘고 좀 친숙한 것은 김효임 골롬바, 김효주 아네스, 요 정도는 선생님들 다 들어보셨죠? 예, 그리고 또 심지어는 연도에 어, 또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백삼이 성인 중에서 특별히 뭐 김대건 신부님 다음에 이렇게 이름이 들어갈 만큼 왜 하필이면 이 두 김효임 골롬바, 김효주 아네스 성인을 뭐 이렇게 더 특별히 공경하고 이렇게 더 이름이 났을까? 어, 두 분 성인이 아까 우리 이영호 신부님이 이십육 세, 이십사 세라고 했는데 뭐 조금씩 기록마다 차이가 있지만 뭐 이십칠 세 김효임 골롬바는 만으로, 그리고 이십삼 세 김효주 아네스가 그렇게, 어, 순교하셨을 때 나이입니다. 사실 십 대, 그때 그 당시에는 조선시대는 십 대에 결혼을 하니까 사실은 이미 혼기를 놓치고, 어, 이렇게 동정으로서 한, 오롯이 하느님을 섬기기 위해서 그 원래 밤섬 쪽에서 살았는데 일로 용머리로 이제 오빠인 김안토니오 댁으로 온 거거든요. 거기에서 살고 잡혀갔을 때 왜 혼인하지 않았냐라고 물어보니까 하느님을 오롯이 섬기기 위해서, 천주를 오롯이 섬기기 위해서 혼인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니까 포졸이 열받아요, 안 열받아요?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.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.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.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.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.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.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.
현대에서는 하느님을 알기도 쉽고 느끼기도 쉽고 믿기도 쉽고 편한 세상이다. 이 편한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그분을 때로는 가까이 하지 않고 잠시 까먹을 때도 있다. 그 옛날 박해를 받으면서까지 하느님을 믿고 선교하려는 순교자들을 생각하며 잠시 나를 반성해본다. 나는 순교자처럼 당당하게 하느님을 믿고 예수님을 닮아가려 노력한다고 세상에 말할 수 있는가? 간혹 식당에서 혹은 다른 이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식전 기도를 하지 않고 주변인들의 눈치를 보는 나를 반성해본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내 곁에 계시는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당신께 더욱더 의탁하려 합니다. 사랑합니다.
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. 아멘. 주님을 찬미합시다.
하느님 감사합니다. 파견성가.